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년 5월이면 서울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중랑천 한강공원 장미축제가 열렸는데요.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하여 아쉽게도 장미축제가 취소됐습니다. 축제는 취소됐어도 장미꽃은 활짝 만개하여 코로나19에 지친 사람들 마음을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평일 오전에 태릉역 8번 입구에서 나와 찾아간 장미공원에는 사진을 촬영하러 많은 사람들이 거닐고 있었습니다. 온갖 종류의 아름답고 싱그러운 장미꽃들이 많은 사람을 유혹하듯이 멋진 자태로 피어 있습니다. 장미정원에서 중랑천변 쪽으로 걸어가면 천변 따라 중랑역까지 장미터널이 3km까지 이어집니다. 이곳은 온통 장미꽃 세상입니다. 모두들 즐거운 마음으로 장미꽃 세상에 푹 빠져서 즐기고 있습니다. 바람에 흔들릴 때마다 마스크 속으로 스며드는 장미향에 흠뻑 취해봅니다. 코로나19에 지친 심신을 잠시나마 아름다운 자연의 향기를 마음껏 마셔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장미꽃길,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장미꽃 향기 맡으러 장미정원에 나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다녀와 보세요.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